오늘의 인생 이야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서른일곱 살의 남성입니다. 저는 엄청 잘나진 않았지만 그만큼 진짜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학창 시절 때도 열심히 공부해서 인 서울에 있는 괜찮은 대학교를 졸업하고 대기업에 취직하여 서울 생활을 시작하였습니다. 하지만 지방 출신이었던 저에게 가장 큰 고통은 외로움이었습니다. 일가 친척 하나 서울에 없었기에 저는 항상 일찍 결혼하고 싶어 했어요. 그러나 결혼이라는 게 생각처럼 쉽게 되진 않더군요. 지방에서 부자도 아닌 저희 집이 거슬렸을까요? 그동안 연애했던 여자들은 이런저런 조건만 따지다가 끝내는 헤어진 적이 많았고, 특히 결혼까지 약속했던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집안이 부자였던지라 그 부모님들이 결사반대를 해서 헤어진 적도 있었습니다. 지금의 아내는 그렇게 전 여자친구와 헤어졌을 때 저에게 다가온 대학 후배였어요. 처음에는 저를 위로해준다고 밥을 같이 먹자고 해서 몇 번 식사를 같이 하다가 저에게 먼저 제가 좋다고 자기 마음의 표현을 하더군요. 사실 대학 시절에 저를 봤을 때부터 좋아했는데 제가 그때는 이미 다른 여자친구가 있어서 다가오지 못했고, 반대로 제가 헤어졌을 때는 자기가 남자친구가 있었다고, 근데 자기도 이제 스물여덟 살이 되었고 집안에서 결혼 이야기도 나오는데 이렇게 서로 엇갈리기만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남자친구와 헤어진 뒤로 약 일 년 동안을 제가 여자친구와 헤어지기를 막연하게 지금까지 기다렸다는 겁니다. 자기가 품은 마음이 환상이었는지 아니면 진짜였는지 확인해보고 싶다며 저에게 대뜸 사귀자고 하더군요. 저는 몹시나 당황스러운 마음이 컸었습니다. 대학 시절 때도 어느 정도 대화만 했었지 그렇게까지 친한 사이가 아니었는데 저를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마음에 품고 있었다는 게 저한테는 좀 감동이기도 하더군요. 그렇게 저는 사랑은 사랑으로 있는 거라는 생각으로 지금의 아내와 연애를 하기 시작했고 생각보다 너무 좋았습니다. 아니, 아내가 너무 좋다고 착각하게 만들었던 것 같네요. 그때는 아내가 저를 너무 사랑하는 게 느껴졌는데 그게 지금은 얼마나 가식이었는지 진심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매번 제가 다니던 회사에 자기도 회사를 다니는데도 불구하고 일찍 새벽에 일어나 도시락을 싸서 저에게 가져다주고 제가 무슨 말만 해도 귀담아 들어주고 웃는 모습에 어느새 저도 아, 이런 여자와 결혼하면 행복하겠다는 생각에 서로 사귄 지 반년 만에 제가 먼저 아내에게 청혼을 했고 그렇게 저희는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내의 집은 그렇게 부자도 아니고 그렇다고 가난한 것도 아닌 충청도 쪽 집안이었고 저는 경남권이었기에 저희 부부는 타지 생활에 대한 동질감 같은 것도 컸었죠.
둘 다 집안 사정도 비슷하고 생활환경도 비슷해서 결혼할 때도 별다른 문제는 없었습니다. 직장은 제가 아내보다 좋은 직장이었기에 오히려 처가에서 엄청 좋아하셨었죠. 그렇게 결혼식을 올리게 되고 삼 개월이 채 지나지 않아 아내가 딸아이를 임신하였습니다. 그때부터였습니다. 아내가 날카로워진 게요. 보통 임신하면 아내가 많이 날카로워진다고들 하는데 이해는 했지만 이건 좀 해도 해도 이렇게 사람이 변할 수 있나 싶을 정도였습니다. 연애를 하거나 신혼 초기에는 단 한 번도 소리 한 번 질러본 적 없던 아내가 작은 사소한 일에도 계속 싸움을 거는 겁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퇴근길에 아내가 먹고 싶을까봐 빵을 사오면 자기는 오늘 밤식빵이 먹고 싶은데 왜 그냥 우유식빵을 사왔냐며 속상해함을 떠나서 저에게 추궁하듯 따지듯이 말하더군요. 저는 순간 어이가 없어서 네가 빵 먹고 싶다고도 안 했고 내가 그저 퇴근길에 너 생각나서 너 먹으라고 사온 건데 그럼 다음에는 밤식빵을 사온다고 하면 자기가 뭘 좋아하는지도 모르면서 네가 그래서 아이 아빠는 될 수 있겠냐며 혼자 씩씩대다가 급기야 소리까지 지르기도 하더군요. 제가 오죽하면 이런 일이 대다수였던지라 도대체 뭘 할 수가 없을 정도라 아내에게 정신과까지 가보자고 할 정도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내가 씩씩대면서 집으로 돌아오더니 회사를 때려쳤다고 하더군요. 저는 너무 황당해서 아니 무슨 소리냐고 했더니 회사 부장이랑 부서 사람들이랑 싸웠다는 겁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이해했어요. 아내는 마치 쌈땅 마냥 밖에서도 저한테 하듯이 했으면 안 싸울래야 안 싸울 수도 없고 사람들이 모두 기피했을 것 같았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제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저는 나름대로 최대한 티 안 내고 오히려 아내 편을 들면서 잘했다고 이제 그냥 우리 아이를 위해서 집에서 좀 쉬고 있으라고 했더니 여기서 또 웃긴 게 아내가 저에게 시비를 걸더군요. 내가 그만둔 게 아니 꼽냐며 표정이 그게 뭐냐고요. 아니 잘 그만뒀다고 말해서 위로한 사람한테 도대체 무슨 말을 듣고 싶은 거냐고 물으니 아내는 대뜸한다는 소리가 지금 자기 무시하는 거냐며 막 미친 여자 마냥 저를 갑자기 닥달하며 화를 내다가 급기야 욕까지 하더군요. 저도 끝내 도저히 못 참고 아내와 대판 싸웠습니다. 아내와 같이 이제는 저 역시 소리를 질러대며 욕하자 아내가 순간 겁을 먹은 건지 폐악질을 그만 부리더군요. 저도 씩씩대며 한 번만 더 말도 안 되는 걸로 시비 걸면 어떻게 되나 한번 두고 보라고 했더니 그때부터는 놀랍게도 이상한 행동들이 싹 다 사라졌습니다. 한편으로는 안도가 되면서도 한편으로는 소름이 돋았어요. 아내가 저걸 숨기고 사는 건지 본성이 바뀔 리가 없을 텐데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었죠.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그 이후로 아내는 그런 폐악질적인 모습들을 전혀 보이질 않고 숨기고 사니까 아내가 하지도 않은 일을 가지고 뭘 할 수 있는 건 전혀 없었어요. 아내도 그 일에 대해서 사과를 하며 딸 아이를 낳고는 별 문제는 없어 보였지만 어디까지나 겉모습만 그랬습니다. 예전 아이를 낳기 전에 신혼의 달달함은 사라졌고 저도 아내를 경계하고 아내도 저에게 실수할까봐 조심하는 게 느껴졌으니까요. 약간 쇼윈도 부부 같았다고 할까요? 그전에는 둘째도 낳으려고 했는데 막상 일이 이렇게 되자 아무것도 안 하게 되더군요. 둘 다 아이를 가지려는 노력도 없어졌고 아예 부부관계 자체가 사라졌습니다. 그냥 각방을 써서 잠을 자기도 했습니다. 제가 딸아이 때문에 민감해서 잠을 자주 깨니까 아내가 저보고 혼자 자라며 딸아이를 데리고 아기방으로 가서 자기도 하고 그렇게 어쩌다 보니 자연스럽게 각방을 계속 쓰게 되더군요. 싸움도 없었지만 그렇다고 이게 부부인가 싶은 그런 상태로 무려 일 년이 지나 삼 년이 넘는 생활을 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여느 부부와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주변 지인들이 저에게 둘째를 안 가지냐는 말에 저는 쓴웃음을 지었죠. 근데 딸아이가 생기니 정말 돈 나가는 게 끝도 없더군요. 아내도 일을 그만두고 딸아이는 점점 커가고 그만큼 돈은 들어갈 때가 많았고 그러던 와중에 회사에서 베트남으로 현지 파견 근무 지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고심 끝에 아내에게 이야기를 했고 아내는 별다른 말 없이 내가 그렇게 판단했다면 갔다 오라고 하더군요. 그렇게 아내는 말리는 것도 전혀 없었고 심각해 하지도 않아서 이게 이렇게 되는 건가 싶었고 이상하게 허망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베트남으로 떠나 무려 사 년이란 시간을 보내게 되었어요. 그 사 년이란 시간 동안 아내가 저에게 찾아온 적은 딱 한 번이었고 저도 한번 찾아간 적을 제외하고는 정말 독신 때랑 다를 바 없는 시간을 보냈었네요. 그러던 중 아내가 갑자기 다시 일을 시작한다는 겁니다. 아내 말로는 집안에 계속 있으니까 자기가 계속 나태해지는 것 같다며 아이는 장모님이 지방에서 올라와서 돌봐준대서 자기는 일을 다시 시작해보겠다고 하더군요. 제가 그래도 해외로 파견을 나와서 벌어오는 돈이 훨씬 많이 늘었기 때문에 그만큼 살림살이도 나아졌을 텐데 돈 때문이 아니라 자존감을 찾고 싶다며 일을 시작한다길래 저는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때부터 오히려 저희 부부 사이가 좋아졌습니다. 아내는 일을 하면서 점점 자존감을 찾았는지 초반에는 자기가 칭찬도 많이 듣는다고 저에게 자랑도 하고 무기력하던 아내가 활기를 띠니 저도 좋아서 응원을 많이 하였고 아내는 어느 순간부터 저에게 보고 싶다고 말하길래 저 역시 중간에 휴가 내서 한국으로 가겠다고 하자 그건 또 아니라고 말리더군요.
아내는 자기가 가겠다고 했는데 또 일이랑 겹쳐서 못 가게 되었다며 말을 하고는 비행기표도 그렇게 미리 예약으로 끊었다가 취소하였고, 그 뒤로도 이상하게도 사 년간 아내가 온다고 할 때마다 회사 일이든 처가 일이든 뭔가 갑작스럽게 터져서 못 오게 되더군요. 그래서 반대로 제가 한국으로 가려고 하면 아내는 베트남이 너무 좋다며 자기가 가겠다면서 항상 절 말렸고요. 그렇게 사 년 동안 연락으로만 부부관계를 유지하다 제가 한국으로 돌아왔는데 아내가 사라진 겁니다. 분명 귀국하기 이 주 전까지만 해도 아내와 통화가 잘 되었는데 일주일 전부터 아무리 전화를 걸어도 전화를 받질 않더군요. 또한 공항에 마중 나오기로 했는데 나오지도 않아서 그렇게 저는 많은 짐을 들고 한 시간 넘게 공항에서 기다리며 아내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받지 않는 전화에 결국 혼자 많은 짐을 가지고 끙끙대며 택시를 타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이미 저희 부부 신혼집은 세를 줬다며 제가 얼굴도 모르는 사람이 제 집에서 나왔고 장인 장모도 전화를 안 받고 참 이거 미칠 노릇이더군요. 저는 어쩔 수 없이 회사는 일단 복귀를 해야 되니 근처 모텔에 겨우 짐을 다 밀어놓고는 그날 만신창이가 된 몸을 이끌고 처가로 내려갔습니다. 제가 그 집에 들어가기 전 귀를 기울여 보니 분명히 안에서 목소리가 들리길래 제가 초인종을 누르자 갑자기 언제 그랬냐는 듯 조용해지며 아무도 없는 척을 하더군요. 아니, 어떻게 여기 왔는데 제가 다시 돌아가겠습니까? 한참을 기다리며 복도에 서 있자 제가 돌아간 줄 알고 장모와 장인이 제 딸아이 손을 잡고 나오다가 저와 마주치자 소스라치게 놀라더군요. 저는 마주치자마자 다가가서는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며 무서운 얼굴로 추궁하자 여기서 이러지 말고 안으로 일단 들어가자며 제 손을 잡아 끌더군요. 그렇게 집안에 들어서자 딸아이 장난감과 옷가지들이 널려 있었으나 아내의 흔적이 보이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체 아내는 어디 갔냐고 묻자 한참을 망설이던 장인이 저에게 한 말은 너무나도 충격적이었습니다. 사실은 제가 해외 출장 간 사이에 아내가 바람이 나서 다른 남자와 살림을 차렸다는 겁니다. 취직한 회사에 총각을 꼬드겨 처녀인 척하며 동거를 하더니 임신까지 해서 아이도 낳았다고요. 더 충격적인 건 결혼식까지 올렸다는 겁니다. 아니, 가족상 내 아내로 되어 있는데 어떻게 다른 남자와 결혼식을 하냐니까 아내와 바람을 핀 상간남이 이 모든 사실을 알고도 그냥 결혼을 강행한 거였고 자기 부모님까지 속이고 결혼한 거라고 하더군요. 거기에 장단 맞춰서 장인 장모도 그 결혼 사기극에 동참했고, 즉 아내와 장인 장모, 상간남이 짜고서 상간남의 부모를 속이고 결혼식을 올린 겁니다. 당연히 혼인신고는 못했지만 둘은 부부로 살고 있다고 하더군요. 거기다 둘이서 애까지 낳았는데 여기서 더욱 충격적인 건 그 애의 아빠가 저로 되어 있습니다. 저와 이혼을 안 한 상태에서 상간남과 바람펴서 애를 낳아놨으니 제 밑으로 들어온 거죠.
이야, 이건 뭐 너무나도 제가 어처구니 없는 사실에 제가 정신이 반쯤 나가 멍하니 앉아있자 장모가 제 앞에서 울면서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자기 딸이 자네한테 죽을 짓을 한 건 맞지만 부모가 대신 빌겠다며 저에게 무릎 꿇고 빌어대는데 저는 됐다고, 그녀는 도대체 어디 있냐고 물으니까 미안하지만 절대 못 가르쳐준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한참을 실랑이 끝에 장인이 어디 있는지 알려주었고 저는 곧장 아내에게 달려가서는 네 신혼집 앞이라고 말하며 불러내자 아내가 놀래서 튀어나오더군요. 그렇게 아내는 저를 보자마자 얼굴이 하얗게 질리더니 우리 그냥 이혼하자는 말을 먼저 꺼내길래 저도 답변으로 아내의 뺨부터 후려쳤습니다. 그러자 아내는 왜 때리냐며 소리를 꽥꽥 지르길래 저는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아, 그래. 지금 이 상황 너무나도 꿈만 같고 어이없고 기가 차지만 너와는 이제 말싸움하는 것도 지겹다고. 그러니까 너 말대로 이혼할 테니 내가 지금까지 몇 년 동안 해외 가서 미친 듯이 일해서 보낸 생활비 지금 당장 모두 내놓으라니까 아내는 이미 다 썼다며 딱 잘라 말하더군요. 알고 보니 아내가 상간남 놈이랑 이혼 안 하고 이런 관계를 유지했던 이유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매달 제가 보내주던 생활비에 저희 신혼집 월세 받던 돈까지 합치면 거금이 되니 그 돈 가지고 흥청망청 지네 부부끼리 쳐놀고 있었던 거였죠. 저는 그동안 베트남에서 먹을 거 아껴가며 그 돈 모아서 우리 딸과 아내라고 등신처럼 꼬박꼬박 돈 붙여주고 있었던 거고요. 그 돈으로 상간남과 그 아들까지 먹여 살렸다고 생각하니 절로 저는 피눈물이 흐르더군요. 저는 그래서 변호사를 찾아가 물었지만 죄질이 너무나도 심각해 가장 큰 상간남 소송 금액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래봐야 몇천 수준이라는 말에 절대 이렇게 끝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두 인간들 다니는 회사에 모든 진실을 적은 전단지를 만들어서 회사 입구에 뿌리고 다니기 시작했고, 그리고 상간남 부모에게도 모든 진실을 폭로하였습니다. 거기에 이혼 소송에 상간남 소송 위자료 소송까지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소송을 다 하였고, 그 두 인간들 회사에는 제가 주기적으로 전단지 이외에도 꽃다발에 상간남녀 축하기념이라고 큼지막한 리본 달아 적어서 몇 번이고 보냈네요. 그렇게 개꼬장 피우듯이 괴롭히니 아내와 상간남은 저에게 명예훼손으로 고소하니 많이 말했지만 저는 해볼 테면 다 해보라고 하였고, 제가 하도 난리를 쳐서 그런지 회사에서는 그 둘을 빠르게 잘랐다고 하더군요. 아내는 계약직이어서 바로 계약 해제를 했고, 상간남은 지방에 좌천시켜서 어쩔 수 없이 그놈이 자진해서 회사를 때려치우고 나왔다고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둘이 살고 있는 동네에도 소문이 쫙 퍼져서 얼굴 못 들고 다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 그 상간남 부모 역시 결혼 사기를 쳤다며 장인 장모의 멱살 잡고 싸운 걸로 알고 아내 뺨도 수차례 때렸다고 저한테 말해주더군요.
그러면서 상간남 부모들이 자기네들이 아들을 잘못 키웠다며 저에게 위로금을 대신 줄 테니 우리 아들 소송만 제발 취하해달라고 사정했지만 저는 그럴 수가 없다고 딱 잘라 거절하였고 소송을 계속 진행하면서 끝내는 받을 수 있는 건 다 받아냈습니다. 제 딸아이는 당연히 친자 검사까지 했지만 다행히 제 딸아이가 맞았고 지금은 돌보미 아주머니 한 분을 불러 딸아이와 저 둘이서 살고 있습니다. 지금 들리는 소식으로는 그 두 년놈들은 취직도 못하고 집에서도 쫓겨나서 모은 돈도 없이 저한테 위자료로 모두 뜯기고서는 말 그대로 재취업도 안되니 제 앞에서 진정한 사랑이냐며 바람난 것들이 지금은 최악의 인생을 살고 있다고 지인들을 통해서 들었네요. 이 정도면 복수만큼은 제대로 해준 것 같아서 통쾌하지만 앞으로도 지금보다 두 배, 아니 열 배는 더 힘들어서 평생 저렇게 지금처럼 빌빌거리다가 개고생하면서 살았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인생 이야기, 사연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